오늘은 전곡선사박물관에 다녀왔어요. 항상 어디를 가나 남편이 더 좋아해요. 지금은 남편이 예티와 얘기를 하고 있어요. AI인데 대화가 잘 통해요. 둘이 비슷해서 그런가 봐요. 관람을 하다 남편과 비슷한 모델을 발견했어요. 똑같은 포즈를 취해보라고 했습니다. 너무 똑같지 않나요? 오늘 고기 해체쇼가 있는데 제가 인스타에 올려서 선물을 받았어요. 해체쇼를 하기 전에 선사시대에 육식을 했다는 증거들과 주먹도끼, 창, 칼 등이 동물의 뼈에서 나타난 것들을 보고 들었어요.
드디어 해체쇼 시작! 아이들이 이 부분에서 눈이 반짝하더라고요. 저도 신기한 부분이 있어서 재밌었어요. 지금 쓰는 도구가 선사시대 때 썼던 돌로 만든 칼이라는데 가져오신 칼보다 더 잘 썰리는 느낌이 있었어요.